안녕하세요, mankey입니다. 오늘은 몬스타기어 닌자 시리즈가 이제 새롭게 출시됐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몬스타기어 하면은 그 닌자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한데, 그 풀알루미늄 네, 키보드를 제 주변에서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셨었고, 그 당시에는 정말 괜-, 괜찮은 제품이었는데, 그랬던 닌자가 이제 이번에 플라 하우징으로 이제 조약돌 소리를 탑재를 하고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뽑아서 다시 돌아왔더라고요. 짜잔! 닌자 팔십칠 모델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랑 블랙 두 가지고요. 예, 저는 이제 최근에 블랙 제품을 좀 많이 소개드린 것 같아서 화이트로 이제 골랐는데, 개인적으로는 블랙이 좀 더 이뻐 보입니다. 이 제품은 몬스터기어에서 지원을 해주셨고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언박싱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박스를 보면은 뭐 여기 유선 된다, 뭐 hot swap 된다, 그리고 알지비 엘이디도 있고 매크로도 지원을 한다고 적혀 있고요. 자, 오픈. 자, 제일 먼저 네, 사용 설명서인 것 같은데, 네, 딱 필요한 것만 키 조작법이랑 function key 사용하는 방법, 뭐 조명 설정하는 방법, 이렇게 제품 보증서 겸 상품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유에스비 C 타입의 케이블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스위치, 키캡 둘 다 교체하면서 뽑을 수 있는 스위치 키캡 풀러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까면, 오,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더스트 커버가 이렇게 있고요. 자, 본품입니다. 야, 디자인이 어, 이게 블랙이 아까 제가 더 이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유가 이제 여기서 있는 건데, 이 핑크색 조합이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, <laughs> 네, 그래도 나름 봐줄만 한 것 같습니다. 키캡은 피비티 이중 사출 피비티 키캡이고요. 에이비에스보다 피비티가 조금 더 내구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죠. 이렇게 한글 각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스위치를 보면은 하이모에서 나온 바다소금 스위치입니다. 리니어 타입이고요. 키압은 약 오십 그램 포스 정도 돼요. 키압이 막 높지도 않고요. 그렇다고 막 낮지도 않은 그런 중간의 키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하이무도 굉장히 유명한 키-, 그 스위치 회사거든요. 그 다음에 키캡 높이는 이제 체리 프로파일 키캡 높이라고 해서 장시간 타이핑 시에도 이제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키보드입니다. 높이 조절도 이제 이 단으로 되거든요. 일 단, 이 단. 둘 다 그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 있어서 비교적 밀리지 않고 타건을 할 수 있다는 점. 이 키보드가 또 괜찮은 게 지금 여기 삼거리가 나왔어요. 이게 이제 케이블을 꽂을 때 이제 정방향으로 꽂-, 꽂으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제 선이 옆에 달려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래서 꽂고 옆으로 선을 뺄 수 있는 그런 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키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쪽에는 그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키보드가 또 이제 전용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엘이디 커스텀을 하시거나 이제 키매핑 그리고 매크로도 지원을 하고 이제 다양한 세부 설정이 가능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키보드의 가격은 사만 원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비교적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용납이 가능한 그런 가격이고, 그러면 stabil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stabil 뭐 이상 없이 잘 잡혀 있고요. 네, 요즘은 다 stabil 잘 잡혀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타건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잠깐 타건을 이렇게 해봤는데 스위치 자체가 이제 피치가 완전 하이 피치가 아니다 보니까 완벽한 조약돌 소리는 아니지만 도각도각 느낌이 굉장히 괜찮고, 음, 디자인도 게-, 되게 깔끔하게 잘 뽑혔고 사만 원대 가격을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납득이 가는 그런 키보드인 것 같습니다. 딱 한국인 정서에 맞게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번에도 네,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이 키보드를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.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닌자 팔십칠 키보드에 대한 소감을 자유롭게 남겨주신 다음에 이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.
그래서 제가 기간을 정해서 그 기간은 제가 상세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 괜찮은 키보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몬스터기어에서 나온 이 닌자 팔십칠 키보드도 많은 사랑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.